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한 미래형 이동 수단이 실제 시험 비행과 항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중을 나는 전기 항공기, 바다 위를 나는 전기 보트가 바로 그 주인공인데요. 하늘과 바다를 무대로 지속 가능한 교통 수단 실험이 유럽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영국의 전기 항공 스타트업 버티컬 에어로스페이스가 개발한 수직 이착륙 전기 항공기 VX-4가 유럽 공역에서 첫 시험 비행에 성공했습니다. 전통적인 활주로 이륙 방식으로 날아오른 이 항공기는 약 70노트 속도로 이륙해 공중을 안정적으로 비행했는데요. 전기 항공기 상업화를 향한 중대한 진전이라는 평가가 쏟아졌습니다. Our 한편, 스웨덴의 친환경 보트 기업 칸델라는 유럽과 아프리카를 잇는 최초의 전기 보트 횡단 항해를 마쳤는데요. 스페인 남부 소토 그란데에서 아프리카 북부의 세우타까지 약24 해리를 한 시간 만에 주파했으며. So we wanted to figure out how far you can go with an electric hydrofoil boat, and would it even be possible to get intercontinental trips? This is the first time we do this. So we're going from southern Spain. we're going to go over to, uh, to Africa, a place called Sauta. So, so uh, very exciting. Uh... 이렇게 하늘과 바다에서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는 전기 이동 수단 실험은 단순한 기술 개발을 넘어 친환경이라는 공통된 목표를 향한 지속 가능한 교통의 출발점이 되고 있습니다.